안녕하세요. 은경실장입니다. 오늘은요, 부동산 왕초보 딱지떼기 시리즈 첫 번째 시간, 등기사항증명원 무엇을 보고요, 어디서 발급받으면 될까요? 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등기사항증명원이 뭘까요? 그렇죠. 등기부 등본. 보통 부동산을 거래할 때 매매든 전세든 월세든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님들이 등기부 등본을 떼서 보여주거나 사진을 찍어서 이상이 없습니다. 어떤 점을 보세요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보라 그래도 뭘 봐야 되는지도 모르겠고요. 또 등기부등본 발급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왕초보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등기사항증명원 어떤 걸 봐야 하고 어디서 발급받으면 될까요? 라는 내용으로 제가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기사항증명원 부동산 계약할 때 체크 포인트 중에 하나죠. 등기사항증명원은요, 보통 등기부 등본이라고 하고요. 어디서 떼면 되냐면요, 인터넷 등기소에 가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물론 컴퓨터, 본인 책상에 있는 컴퓨터로도 발급받을 수 있고요. 요새는 핸드폰, 모바일에서도 바로 발급받아서 핸드폰으로 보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두 가지 방법 다 알려드릴게요. 자, 화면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등기사항증명원을 떼면요, 이렇게 표제부라는 게 나옵니다. 보통 공동주택인 아파트인 경우에는요, 표제부가 한 동의 표제부가 나오고요. 그리고 한 동의 건물에 대한 표제부가 나오고요. 그리고 전유부가 뭐냐면요, 내가 살고 있는, 아니면 내가 입주할, 아니면 내가 살, 뭐 104호면 104호, 204호면 204호에 대한 건물의 표제부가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봐야 할 것은요, 주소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그리고 용도가 무엇이라고 되어 있는지. 용도는 보통 공동주택, 아파트, 혹시 공동주택, 다세대 빌라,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용도겠죠. 그리고 어른들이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저 아파트는 대지 지분이 커서 나중에 재건축하면 굉장히 대지분 많이 가져갈 거야 라고 하시는데, 그 대지 지분이라는 것, 대지권 비율도 이 표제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잘 안 보이시지만 자세히 보시면요, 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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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제부에 보면요, 소유권, 대지권, 그래서 대지권 비율 몇 분의 27.24 이렇게 나와 있어요. 27.24제곱미터가 이 지분입니다. 그래서 지분을 알려면요, 등기사항 증명원을 떼시면 됩니다. 자, 이게 표제부고요. 그러면 표제부 말고요, 누가 소유했고 뭐가 있고 하는 건 어디서 볼까요? 자, 표제부 다음 장을 넘기면요, 갑구라는 게 나옵니다. 갑구는요, 소유권에 관한 권리관계를 표시했다고 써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현재 소유자가 누구며 지금 소유권 외에 다른 가압류나 가등기나 경매개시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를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세나 월세를 계약할 때 혹은 매매를 계약할 때 누구랑? 갑구에 있는 소유자. 어떤 소유자? 맨 밑에 최근에 이걸 갖게 된 소유자랑 계약을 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소유자가 내 월세를 받는 사람, 내 전세금을 받는 사람, 내 매매대금을 받는 사람이 일치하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자, 을구라는 게 있어요. 을구는요, 갑구 밑에 밑에 다음 장 혹에 있는데요. 을구는 소유권 외에 권리관계를 표시합니다. 그게 무슨 소리예요? 자, 소유자는 땡땡땡인데 홍길동인데 소유자가 은행에서 이 아파트를 살려고 대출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거는 갑구에 표시되는 게 아니고요. 어디? 을구에 표시됩니다. 자, 이 화면에서도요. 보시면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어요. 채권 최고액은 3억 4,440만 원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어느 은행? 신땡은행에서 <laughs> 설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 보통은요, 1금융권인 은행권, 우리가 이름 잘 아는 국땡은행, 신땡은행, 뭐 제땡은행 뭐 이런 데서는요, 자기가 은행에서 빌린 금액보다 120%를 채권 최고액으로 빵 하고 잡아놓습니다. 나중에 못 갚으면 이자까지 받으려고요. 그래서 이분은 3억 4,440을 빌린 게 아니고요. 여기에 나누기 1.2 하면 빌린 금액이 딱 나오겠죠. 그 정도를 이 아파트를 통해서 빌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또한 전세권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전세를 들어가는데 전세권 설정이라는 물건으로 내가 등록을 해놓으면 나중에 강력한 힘을 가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아파트나 그 오피스텔에 전세권 설정이 돼 있으면 아, 누군가 전세 권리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여기서도 전세권 설정 1억 5천이 잡혀 있네요. 자, 그래서 이 건물, 이 아파트 여기에는 1억 5천짜리 전세금을 돌려줘야지 내게 되는구나, 내가 들어가 살려면 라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등기사항증명원에는 갑구에는 소유주가 누군지, 을구에는 소유주 외에 뭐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는지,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지, 임차권이 설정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보는 방법은 아시겠죠? 대략적으로. 그러면 두 번째, 그럼 어디서 발급받아야 될까요? 보통 중개사무소를 통해서 부동산 거래를 하시면 중개사무소 소장님들이, 중개사님들이 당연히 떼어주십니다. 하지만 나도 성인인데 내가 한번 떼어봐야겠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혹은 내가 임차하고 있는 집에 등기사항증명원을 떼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디로 가야 되죠? 그렇죠. 어디죠? 맞습니다. 인터넷 등기소라고 말씀드렸죠? 인터넷에서 인터넷 등기소라고 치면 이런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요, 등기 열람 발급이라는 걸 콩 누르시면 열람하기와 발급하기로 나뉩니다. 보통은 열람하기로 들어가서 열람하시면 돼요. 열람시 수수료는 700원, 발급시 수수료는 1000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300원 아껴야 되잖아요. 그래서 보는 건 그냥 열람으로 보시면 돼요. 자, 열람하기 들어가시면요, 간편 검색이라고 해서 여기에다가 주소를 씁니다. 예를 들어 뭐 역삼로 106 416 이렇게 쓰면요, 검색하기 콩 누르면 밑으로 내리시면요, 집합 건물인 강남구 역삼로 106 BL106에 416호를 등기사항증명원을 뗄 겁니다 라고 해서 여기서 선택 누르시고 소유자는 임땡땡으로 되어 있습니다. 선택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이 다음에 할 거는요, 등기기록 유형을 선택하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예전에 뭐 돈을 빌린 근저당권 설정한 거를 지웠던 그걸 말소사항이라고 하거든요. 말소사항을 포함할 건지 예전 기록까지 다 볼 건지 아니면 현재 있는 것만 볼 건지를 여기 선택하게 돼 있어요. 이건 선생님들이 알아서 선택하시면 돼요. 현재 유효사항만 본다. 그러면 현재 유효사항만 본다고 클릭하시면 되고요. 말소사항 포함해서 본다. 그럼 말소사항 포함해서 예전에 돈 빌린 것까지 다 예전에 소유권 이전한 것까지 다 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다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소유주 뒤에 주민번호까지 다 볼 수 있다. 그럼 특정인 공개로 들어가는데요. 보통은 요새는 앞자리만 나오고 미공개로 보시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700원 결제하라고 나오죠? 자, 클릭하셔서 결제하시면 등기사항 증명원을 보실 수 있습니다. 700원 아까워서 결제 안 누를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로 제가 아까 뭘 한다고 했죠? 인터넷 핸드폰에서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보는 방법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 핸드폰에서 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보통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보시면요, 어떤 게 있냐면 인터넷 등기소라는 게 있어요. 인터넷 등기소를 가시면요, 인터넷 등기소 앱을 다운받은 후에 이 등기부등본 열람 클릭하시면 회원 로그인 또는 뭐 비회원 로그인 후에 열람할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고요. 회원은 이제 인터넷 등기소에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넣으신 분들은 사용자 아이디랑 비밀번호 넣으시면 되고요. 비회원이신 분들은 그냥 전화번호랑 비밀번호를 넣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넣으시면요, 여기서 이제 검색어를 뭐 아까처럼 역삼로 106 검색 하시면 소유 지번이 많다고 나오니까요, 번지수까지 그대로 넣으셔야 돼요. 번지수가 아니라 호수까지 116호 이렇게 넣으면 아까처럼 416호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오고요. 동일합니다. 말소사항 포함해서 등록을 할 것인지 아니면 현재 유효사항만 포함해서 할 것인지, 여기서 나는 말소사항까지 할 거야. 그리고 소유주 뒷번호는 미공개를 할 건지 특정인 공개할 건지 클릭하시면 여기서 700원 결제하세요 라고 나옵니다. 카드 있으시면 카드 결제하시고요. 뭐 휴대폰이나 선불, 전자카드 뭐 이런 게 다 됩니다. 이렇게 해서 카드로, 저는 카드로 되어 있어서 여기로 결제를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결제하시면 되세요. 결제건은 잘 보여주지가 않네요. 자, 제가 지금 어떤 걸 이야기했냐면요, 등기사항증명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앱이나 혹은 사이트에서 등기사항증명원을 발급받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등기사항증명원은 부동산 거래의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본인이 꼭 발급할 수 있는, 그리고 볼 수 있는 눈을 키우시는 게 부동산 왕초보 딱지뜨기 제1탄입니다. 다음에는요, 건축물 대장 보는 방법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은경실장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